네, 그럼 우리 1번 오탈라 룬스톤 선택하신 여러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탈라는 고향, 유산의 상징으로 자신이 자란 문화와 전통, 터전의 암시가 있으며 계승, 조상과 혈연을 의미합니다. 그렇듯 내가 자라난 환경, 집안 대대로 내려온 정신적, 물리적 유산과 관련이 깊은 룬 문자입니다. 우리 여러분께서 그런 의미의 오탈라 룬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지 먼저 전체 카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카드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뼛속 깊은 부의 유전자. 여러분 또 오셨죠? 네. 아, 이 메시지 중복입니다. 이전 메시지와 미래 결론의 암시가 똑같이 중복된 그런 카드가 들어와 버렸네요. 이게 제가 메시지 텀을 좀 짧게 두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물론 처음 오신 분도 계실 테니까 새롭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실패 너머의 성공을 보고 결핍 너머의 풍요를 보라. 실패 너머의 성공이라는 표현에서 바로 그 너머가 매우 가깝습니다. 목표 성취가 가깝다 이 얘기죠. 제가 리딩에서 기본적으로 시점은 거의 말씀드리지 않지만 당장 하루, 일주일, 정말 한 달 아무리 멀어도 해를 넘기지는 않을 그런 성취라고 보여집니다. 여겨져요. 지금 에이스 코인과 세븐컵 두 장의 메인 카드와 레노먼드 미래 암시문 역시 똑같이, 이게 똑같아요. 그 어떤 수식도 필요 없이 그냥 소원 성취, 꿈의 실현, 당신 소망의 컵 7개가 여러분 꿈이 담긴 그 7개의 컵이 정확한 값의 화폐. 왜냐면 자, Between 카드가 지금 여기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에너지를 여기를 보여줘요. 지금 Between 카드가 6코인에서 7코인 에너지거든요. 말하자면 7개의 컵을 채울 7개의 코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처음 오신 분들은 배열을 아직 이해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게 여러분 소망의 컵 7개가 정확한 값의 화폐로 트레이드 되는 그 미래 암시입니다. 돈으로 넘치게 채워질 것. 자, 기본적인 카드 배열은 앞에 4장이 과거로부터 현재, 그리고 이어진 뒤에 4장은 다시 현재에서 미래, Between 카드는 그 사이, 두 장의 레노먼드는 미래 암시문이자 전반적인 카드 메시지의 압축으로 봅니다. 그렇게 Between 카드라는 것이 과거와 미래 에너지의 가교 역할을 하는 현재의 실시간 움직이고 있는 어떤 기운, 에너지의 변화를 암시하기 때문에 만일 메인 카드 흐름 8장 중에 동일 원소의 카드로 중복되면 해당 시점이 여러분의 현재를 지시한다고 봅니다. 바로 그래서 여기라는 얘기입니다. 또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 소원 성취라는 명료한 메시지 암시의 실현이 시간의 흐름 속에 여러분의 현재로부터 매우 가깝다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미래 흐름 암시는 끝에 다시 한번 정리하기로 하고요. 과거로 돌아가 이어지는 흐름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의 에너지죠. 근데 왜 은밀한 공작 막 이렇게 말할까요? 쉿 이건데 쉿. 뭔가 아주 남몰래 비밀스럽게 진행해온 나만 아는 비책, 비술 막 이런 수식이 붙어요. 여러분은 아시겠죠? 그게 뭔지. 여러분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만의 비밀인데 제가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죠. 지금 말하자면 이 세븐 소드 에너지와 나이트 코인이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어떤 과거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조력자, 또 관련 기관이나 업체와 밀접한 파트너십을 맺고 교환과 페이지 완지, 비밀 정보, 주로 어떤 금전 흐름에 관한 비밀 정보, 희귀하고 내밀한 자료나 깊이 있는 전문 지식, 폭넓은 지혜를 수집해왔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일이든 학업이든 사업 혹은 지극히 개인적으로 설계된 여러분 대망의 프로젝트든 그 과정에 아예 혼자라기보다는 그런 파트너 에너지, 조력자는 있어요. 있었다. 게다가 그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교황 메이저 카드, 인물이라도 top tier, 분야의 top tier, 그의 소양과 실력이 출중하며 또 여러분으로부터, 이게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으로부터 신뢰도가 높은 파트너이고 업체나 기관이라고 해도 그 성격이 영역의 대중성, 공신력 있는 관련 분야의 신임과 인정이 높은 온오프라인 특정 네트워크의 상징이 됩니다. 어떤 커뮤니티, 우리 여러분이 과거부터 꽤 긴 시간 동안 이 뒤에 네 장이 말하는 내일의 나의 꿈의 실현을 목적으로 서로 간 신뢰를 다지며 이어온 특정 파트너와의 아주 섬세한 build up 비즈니스, 사업적 거래나 확장의 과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전략적인, 다만 교황과 Page Wands, 만일 정말 그런 흐름이라면 당연히 이 사이에서 비용이 필요하겠죠. 그냥 마냥 무료로 어떤 정말 좋은 비밀 무기나 전략을 이렇게 제공하진 않을 거잖아요. 쉽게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교황이 일타 강사예요. 일타 강사가 수험생 여러분에게 준 쪽집게 예상 문제, 족보가 되죠. 당연히 비용이 청구될 텐데 사실 그 비용이 당시의 나에겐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었다. 이 어떤 거래에 지급할 의무 비용이 너무 높았다. 하지만 높은 비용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러한 파트너십을 맺으려 했던, 맺고 싶어 했던 이유 중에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 어떤 달, 별, 이 목표나 꿈이 나 혼자 힘으로는 이루기 어렵고 너무 높은 목표라고 여기셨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정말 자금을 빌려서라도 융통해서라도 어떤 1급 정보를 공수했었다. 포인트는 현재 시점, 여러분의 현재 시점, 교황을 통해 여러분 손 안에 가지고 있는, 손 안에 든 비밀 무기, 남몰래 입수한 정보나 수집한 자료 자체가 이러한 뒤의 내장, 그야말로 확정된 운명과도 같은 감격스러운 승리와 풍성한 수확의 내일을 예비해 두었음을 메시지 정확히 그 날카로운 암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부 만일 나는 그런 앞에 예시처럼 그런 뭐 특정 정보에 교류나 거래가 없고 그냥 FM으로 학교, 직장에서 그냥 하고 있었다 란다면 그 비밀스럽다, 어떤 <laughs> 그 전략적인 도입한 정보, 이런 어떤 수식은 다시 누군가 어디선가 그렇게 묵묵히 자신의 일, 사업, 학업을 진행 중인 여러분을 예의주시, 안심 있게 지켜봐온 그런 흐름이 될 수 있고, 결과적으로도 기존 직장 모르게 영입, 스카우트 제의, 헤드헌팅, 사업상 특정 거래나 협업의 제한 등 여러분만 콕 집어서 그 어떤 팀 말고 여러분만 다른 사람들 모르게 뒷문으로 슬그머니 노크할 그런 기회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기든 왜인지 몰라도요. 뭐 왜인지 모릅니다. 하여간 이 목표 달성에 이르는 기회의 성격과 모습이 비공식, 비공식적이라는 특징은 공통으로 적용되며 여러분이 해당 제의를 뒷문으로 들어올 기회를 수락한다면, 받아들인다면, 자, 이제 결과 봅니다. 현재로부터 미래 에너지 뒤에 내장. 결과가요, 여러분. 이거는 성취한, 달성한 그 목표 자체라고 했잖아요. 요 앞에 두 개의 수식 카드가 특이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laughs> 3컵과 6코인. 내가 정말 전우대하듯 동고동락, 여태 같이 고생해온 동료나 같은 목표와 이상을 바라봤던 사람들에게 미안하고 염치 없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이게 그 수식입니다. 미안한 겁니다. 나랑 같이 한 팀에서 예를 들면 아까 그 스카우트 제이처럼 분명히 나는 원래는 팀이거든요. 아이돌처럼 그룹이에요. 근데 그 중에 나만 쏙 뽑아서 어디서 데려가고 싶어 한다 이겁니다. 스카우트하고 싶어 한다. 더 큰 메이저급 좋은 그런 무대에서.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팀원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 수 있죠. 분명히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비유니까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의 상황에 이렇게 입혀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그렇게 여러분 개인의 일이나 사업에 내일 매우 긍정적일 영향과 차별화된 아주 높은 재정적 성과를 쥐게 할 것. 미래암심은 레노먼드 닷과 달도 공통, 오랜 소원 성취, 숙원의 성취, 목표 도달, 달성이 주어질 것에 관해 명료한 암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몰라도 그 기회는 적극 수락, 또 이 어떤 정보를 도입, 활용할 필요가 분명히 있겠죠. 만약에 시점상 아직 그런 게 없다면. 그렇게 그들에게 미안할 정도라는 이 수식의 6코인에서 중복된 Between 카드, 여러분 현재 시점의 기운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Between 카드의 상징 타이틀은 인정, 안도의 한숨 이겁니다. 또 마지막 자체로 취득, 투자, 이득의 좋은 전망을 암시하는 에이스 코인, 더불어 특이한 과업, 미지의 소망을 이야기하는 세븐컵의 조합. 이미 앞서 정리를 해드렸고 상징 타이틀만 들어도 짐작되시겠지만 다소 날로 먹는 듯한 기분, 느낌은 있더라도 날로 먹는 거 아닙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시기의 눈총은 동료들에게 좀 받을지라도 내가 몰래 돌아서서 안도의 한숨 크게 내쉬고 입 가리고 웃을 정도의 거액의 성취와 목표 달성에 완성된 내일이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이미 끝내고 기다리고 있다 라는 메시지로 명확히 정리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이 에이스 코인이 닻의 에너지와 동일하고요. 또 이 세븐 컵이 바로 이 달, 여러분의 소망 에너지와 동일하게 공통의 암시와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 덱만 다를 뿐이에요. 똑같아요. 인정, 안도의 한숨. 우리 여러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이 비밀 정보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만이 아신다는, 지금 여러분 손 안에만 들어있다 라고 하는 어떤 이 핵심 정보, 비밀 정보가, 비밀 자료가 너무 궁금합니다. 도대체 어떤 정보를 입수하신 겁니까? 여러분 앞에 계시면 제가 저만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 텐데 아쉽습니다. <laughs> 자, 끝으로 오탈라 룬 오라클 메시지 전해드리고 리딩 마치겠습니다. Nobility, 고귀함, 귀족을 의미하는 오탈라 룬은 부의 상징으로 우리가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호화로운 복장을 한 귀족이 조상들이 남긴 보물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은 황금빛 보물을 연구합니다. 오탈라는 혈연은 아무리 문제가 많거나 참을 수 없는 관계라 해도 우리에게 중요하고 우리 삶 모두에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가치를 재인식하고 부유하고 풍부한 유산을 개발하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뿌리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탈라는 우리 정체성의 닻을 내리고 혈연 관계를 강화하며 가정과 개인의 삶에 풍요와 안녕을 부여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정말 뼛속 깊은 부의 유전자를 타고나신 우리 여러분, 부디 우리 여러분께 메시지 잘 전해졌기를 기원하면서요. 저는 다음 메시지로 우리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에 일어나지 않았던 기적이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판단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우리 모두가 당신이 자기 내면 창조의 근원에 다 운명의 피조물이 아닌 인생의 창조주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메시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